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영생입니다. 영생에 대한 문제는 복음이 말씀하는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를 말씀하시, 말씀하시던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자신과 인간과의 관계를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인간과의 관계에 있어서 말씀하는 최종적인 문제는 바로 영생에 대한 것입니다. 본문은 영생이란 어떤 것이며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생을 얻은 결과는 무엇이며 영생을 얻는 시기는 어떤 언제인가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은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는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안식일에 고쳐준 것을 시비하는 유대인들에게 자신이 메시아임을 증거하시기 위하여 하신 말씀입니다. 이제 영생에 대하여 우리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어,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 얻으리이까? 라고 하므로 우리는 영생에 대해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있, 있, 있는지요?
요한복음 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세상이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입니다. 이제 그렇다면 영생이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 크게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영생이란 무엇입니까? 영생의 본질에 대하여 묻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영생이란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입니다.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이 말씀은 영생, 즉 영원한 생명이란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을 말합니다. 이 생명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이 영원한 생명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인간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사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또 선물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영생이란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참된 지식이며, 또, 어, 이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인데요. 영혼이 추구하고 또 누릴 수 있는 최상의 선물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영생이란 영적이며 영원한 생명입니다. 이 생명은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으로서 영적인 생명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하나님은 영이심을 말씀하시고 그의 양식에 대하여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으셨고 이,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인간이시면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이시기에 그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영생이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됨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아멘. 인간은 그의 영원한 생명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음으로써 하나님과 하나가 됩니다. 인간이 그리스도 안에, 안에 있다는 것은 곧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이며 그것은 하나님과의 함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영생은 하나님과 하나된 생명입니다. 하나님과의 함께한다는 것은 완전한 생명을 이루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영생을 어떻게 얻습니까? 영생의 획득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들어야만 한다는 것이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은 하나님의 마음과 그 의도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그 의도는 곧 인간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은 인간의 구원을 선포합니다. 이것이 곧 복음입니다. 복음이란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말씀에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그 복음을 들음으로써 구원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믿음입니다. 첫 번째는 들음이었고 두 번째는 믿음입니다. 마, 어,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첫 번째에서도 읽어드렸는데요. 두 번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동시에 그를 우리에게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그 믿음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을 얻게 하고 그것은 동시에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얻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영원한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보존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아멘. 자, 세 번째로 영생을 얻는 시기는 바로 지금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인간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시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것을 믿는 때입니다. 영생은 사후에 얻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있는 동안에 얻는 것입니다. 이 영원한 생명은 거듭날 때 얻습니다. 위로부터 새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는 때를 말합니다. 그러면 이제 셋째로 영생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는 심판 면제를 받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심판을 면제받는다고 말씀드렸죠. 영생을 얻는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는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이 신자나 불신자나 심판을 받는 것인데 영생을 얻은 사람은 정죄에 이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영생의 권리를 확보한 사람은 성령을 통하여 영생에 대한 보증을 얻었으므로 심판 때에 정죄받지 않습니다. 참조로 어, 로마서 팔 장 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자, 이제 두 번째로 죽음으로부터 격리가 됩니다.
아까 읽은 것처럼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생명은 죽음을 거부합니다. 생명의 본질은 죽음과 연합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영원한 생명만 있고 죽음은 없습니다. 죽음으로부터의 격리는 영원한 속박으로부터의 해방이며 자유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생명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 선한 일을 행한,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서도 보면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라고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간 누구나 다 부활을 합니다. 하지만 생명의 부활이냐 아니면 심판의 부활이냐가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생명의 부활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에게는 큰 기쁨입니다. 우리 가족을 축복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또한 기뻐하는 삶을 살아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